충격 속보입니다. 일본이 확 달라졌습니다. 그동안 틈만 나면 독도 건드리고 망언하던 일본 언론들이 갑자기 한국 자극하지 마라, 독도 건드리지 말자며 눈치를 봅니다. 왜 이렇게 겁을 먹었을까요? 이재명 대통령이 던진 소름 돋는 세 가지 묘수 때문입니다. 첫째, 소녀상입니다. 극우 세력이 소녀상을 모욕하자 대통령은 즉각 사자 명예훼손을 언급하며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. 한국 내 친일파를 겨냥한 것이지만 동시에 일본 제국주의 만행을 국제법적 이슈로 끌어올린 고도의 포석입니다. 역사 왜곡은 범죄다 라는 선을 명확히 그은 겁니다. 둘째와 셋째는 중국 방문 때 나왔습니다. 상하이 임시정부와 홍커우 공원 방문, 윤봉길 의사가 폭탄을 던졌던 그 현장에 대통령이 섰습니다. 백마디 말보다 무서운 행동입니다. 대한민국의 뿌리는 항일이다. 우리는 국권을 위해 언제든 목숨 걸고 행동한다. 이 메시지를 전 세계에, 그리고 일본 심장부에 꽂아 넣은 겁니다. 이 정교한 쓰리쿠션 전략에 일본은 말문이 막혔습니다. 역사적 정통성을 앞세운 대한민국을 건드려봤자 자기들만 국제사회에서 전범국으로 고립될 게 뻔하니까요. 결국 일본 언론이 총리에게 현실 직시하라며 백기를 들었습니다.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최상의 승리입니다. 역사와 명분으로 일본을 제압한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클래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.